긴장돼, 긴장.
빵 들고 어디 가서? <laughs>
긴장돼, 긴장.
긴장돼서 빵을 하나 먹으면서 여유를 푸는.
밥을 왜 안 먹었어?
아니요, 오늘은 이제 여기가 마지막이고
바로 할 줄 알고 밥을 안 먹어서.
아,
내일.
안녕하세요. 어디 계셨어요?
네? 뭐야?
어디 계셨어요?
아, 저 실내요.
아.
실내에서.
자, 올 시즌 LG 트윈스의 두 기둥이
막 이러고 이름 먹고 있어.
<laughs> LG 트윈스의 두 기둥이 빵을 <laughs>
눈물 젖은 빵을 드시면서 그렇게 훈련을 열심히 하셨다고
야,
눈물 젖은 빵을 6년을 먹었는데 또
들었거든요.
야, 내 옆에서 빵 얘기하지 마라.
먹네요.
빵재호. 맞아, 맞아.
빵 얘기, 빵도 먹지 마. 빵 먹지 마.
빵 터졌네. 아.
두 분이서 밥도 제대로 못 드시고 지금 여기서 빵을 드시고 계시면 어떡해요.
네, 아니 현욱이 형은
오늘 라이브라서 오늘
아, 자꾸 빵 얘기를.
라이브 때문에 실전 피칭을 하기 때문에 밥을 못 먹고 나는 점심을 안 먹고
보고 있었지. 타자 컨디션이 어떤가?
판단하는. 비가 안 와, 왜? 아, 비가 와.
비가 왔었어야 되는데. 그냥 들어가는 건데 오늘 아무것도 안 오고.
이제 노비에서 해방이 되셔서 이제 양반.
지금 별명이 바뀌었어요. 돈 많은 노예로.
돈 많은 노예.
아, 그렇네.
아니지, 이제 그걸 샀지.
국민 노예에서 돈 많은, 아니, 국민 노예에서 돈 많은 노예로 바뀌었던 거예요. 아,
아니요, 지금 이제 왔습니다.
요즘에 그래도 님들 습관을 못 버리나 봐.
아, 투수 코치님의
아, 살벌해요.
그럼요.
세심한 배려, 배려.
대단하죠. 대단해.
중근이 없으면 게임이 안 돌아가는데.
왜 그러세요, 또?
빵을 챙겨서 유유히 사라지는.
돈이 많아도 노예 시절을 못 잊고 저렇게 빵을 들고.
아주 리치 노예.